다음은 도봉구 제3선거구 출신 존경하는 박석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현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오세훈 시장님과 조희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택공간위원회에서 활동하는 국민의힘 도봉 제3선거구 박석 의원입니다. 저는 지난해 5월 국민의 품으로 돌아온 청와대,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된 이후 첫 번째 봄을 맞이할 청와대 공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청와대는 조선시대 이후 우리나라의 정치사의 중요한 공간이며 권력의 공간이었습니다. 조선시대 경복궁 후원에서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 총독관저, 미군 정청의 최고사령관 관저를 거쳐 대한민국 12명의 대통령이 거처하는 집무실까지 그 시대의 권력을 상징하는 공간이었습니다. 권력에게만 허락된 공간이기에 시민들이 감히 접근이 허락되지 않았던 공간이며 시민들이 생활과 격리된 단절된 공간이었습니다. 지난해 5월 10일 청와대가 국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개방 44일 만에 방문수가 100만 명을 돌파하는 등 예약이 힘들 정도로 국민들의 관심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올해 1월 한 달간의 청와대 방문자는 10만 5천 명까지 감소했습니다. 혹자는 방문자가 계속해서 줄어드는 것을 두고 청와대의 인기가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시적으로 방문자가 줄어든 것으로 청와대 개방을 폄훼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완연한 봄 날씨가 시작되면 청와대는 다시 북적일 것으로 확신합니다. 한편 청와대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논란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의 워싱턴 백악관, 영국의 런던 다우가, 프랑스 파리 엘리제궁 예를 들면서 대통령이나 총리가 있을 때나 국내의 관광객에게 인기가 있는 공간이지 대통령이 없는 청와대는 관광지로서 가치가 떨어진다고 주장합니다. 청와대 경내에서 유물까지 발견되며 보존과 활용 양측의 갈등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방된 청와대의 활용을 두고 벌어지는 갈등을 첨예화될수록 멀쩡히 있던 청와대를 개방해서 없는 분란을 일으키냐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불필요한 갈등이나 소모적인 논쟁이 아닌 시민 품으로 돌아온 청와대를 문화적으로 역사적으로 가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한 공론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님, 그리고 존경하는 선배 동료 여러분, 지난 5월 청와대 개방의 갈등을 다시금 되새겨봅시다. 청와대가 시민의 공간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앞으로 정책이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에 우리 모두 공감하실 것입니다. 시장님께서도 시청광장, 감암광장, 청와대, 인왕산을 잇는 서울 도심의 역사 문화공간 조성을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서울시는 청와대 인근 관광 활성화 대책을 수립하고 청와대와 북한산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관광 콘텐츠를 기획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민들의 약속을 잘 지키고 있습니까? 문화체육부 관광부는 연초 업무보고에서 청와대 중심으로 역사, 문화, 관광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고 밝혔으나 구체적인 로드맵은 언제 나올까 궁금합니다. 정부 정책만 하염없이 기다려보는 청와대 인근 활성화를 위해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 본의원은 시장님께 한 가지 더 주문하겠습니다. 청와대 주변을 시민 친화적 공간으로 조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청와대를 둘러보고 나와 지친 시민들 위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공간을 설치해야 합니다. 청와대에서 인근 관광명소와 주변 상권을 잇는 동선 곳곳에 휴식 공간을 설치한다면 지역 활성화에서도 기여할 것입니다. 문화재청은 청와대를 찾는 관광객들의 이동 편의를 위해 휠체어와 유모차를 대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여용품은 모두 청와대 경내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장애인 어르신, 어린이들과 함께 온 동반 방문객들이 청와대 인근까지 둘러보는데 불편이 없으려면 이런 대여 서비스가 주변 관광지까지 연계 확대 운영돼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청와대를 찾는 인파가 자유롭고 편안하게 청와대 인근을 거릴 수 있도록 안전한 보행 환경 조성을 당부드립니다. 시장님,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청와대가 서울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정책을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청와대가 서울 도심 속 공간으로 온전히 자리잡기를 바라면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